우리는 한 번씩 외로움이라는 감정을 경험합니다. 나는 외톨이가 되어 빈 들판에 서 있는 느낌을 받습니다. 군중 속에서도 고독을 경험합니다. 알고 지내는 사람은 참 많습니다. 이리저리 연결해 보면 관계가 끝도 없이 이어질 겁니다. 당장 이름을 댈 수 있는 사람도 한 수백 명은 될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그 중에 내 마음을 잘 헤아려 주는 사람은 몇 사람이나 있을까요? 작년에 개봉된 벌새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성수대교가 끊어졌던 천구백구십사 년을 배경으로 강남 대치동에 사는 중학교 이 학년 여학생이 주인공으로 나오는 영화인데요. 순수하고 놀기 좋아하는 그런 평범한 학생입니다. 그런데 살아가면서 성수대교가 끊어지듯 그렇게 사람들과의 친밀한 관계가 깨어지는 참 아픈 경험을 합니다. 심지어는 그동안 절친으로 사귀었던 단짝 친구마저도 자신을 배신하고 그것에 대한 사과 한마디 하지 않는 억장이 무너지는 아픔을 경험합니다. 그 경험 뒤에 그는 평소 다니던 학원에 갔는데 그 학원 선생님이 한문 선생님이셨어요. 칠판에 명심보감에 나오는 글귀를 적어줍니다. 그것은 상식만천하 지심능기인이라는 글귀였습니다. 상식, 서로 얼굴을 아는 사람들은 만천하, 세상에 많이 있지만 지심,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은 능기인, 몇 사람이나 되겠는가 라는 뜻입니다. 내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을 만나기만 해도 우리는 참 많은 위로를 받을 수 있을 텐데 그런 사람을 만나기란 사실은 쉽지가 않습니다. 요즘 우리는 만인에 대한 만인의 투쟁 시대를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너가 안 죽으면 내가 죽는 전쟁터 같은 세상을 살아갑니다. 너무 바쁘고 경쟁적입니다. 어제의 친구가 오늘의 적이 되기도 합니다. 특히 고등학교 수험생들 또 취업준비생들 보면요, 사는 게 아닙니다. 너무 고생이 많습니다. 그런 환경에서 우리가 남을 생각하고 서로 속마음을 잘 헤아리고 알아주며 살아간다는 게 쉽지가 않은 것이죠. 우리는 속에 있는 이야기를 마음껏 누군가에게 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가장 가까운 사이라 할 수 있는 부부 배우자에게조차도 그런 말을 하기란 쉽지가 않습니다. 예전에 남편에게는 여자친구가 필요하다라는 이상한 제목의 칼럼이 나온 적이 있었어요. 내용이 이러합니다. 남편이 아내와 앉아서 어떤 이야기를 나눕니다. 예를 들어 남편이 이번 여름에는 무슨 일이 있어도 휴가를 얻어 한두 주 외국에 가서 쉬다가 와야겠어요 라고 부인에게 말하면 부인은 대뜸 뭐라고 이야기할까요? 돈은 어디서 나와요? 당신 나 몰래 비자금 꼬불쳐 두었죠? 그러면 남편은 기분이 상해서 아니 왜 당신은 걸핏하면 돈 타령이야 라고 소리치고 아내도 지지 않고 그럼 내가 돈 걱정 안 하게 생겼어? 라며 고성이 오가게 될 겁니다. 이러다 보면 배우자 간의 감정이 대립하게 되고 그 다음부터는 남편이 하고 싶은 말이 있어도 그 말이 목구멍까지 나왔다고도 그만 쏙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말을 잘 못하는 것이죠. 하지만 여자 친구는 뭐라고 말하겠어요? 그 남자가 외국에 가든 말든 무슨 상관이겠어요? 무조건 긍정해 줍니다. 어머, 그래요. 아이, 잘 갔다 와요. 무슨 특별한 계획이라도 있어요? 거기 가서 뭐 하실 거예요? 내가 여행 정보라도 준비해 줄까요? 아, 이렇게 나긋나긋하게 말해 줄 거예요. 그러면 남자가 어떨까요? 기분이 좋아져서 없는 얘기, 있는 얘기, 속마음까지 다 털어놓고 스트레스도 풀리게 될 겁니다. 그래서 아내가 있음에도 남편에게는 여자친구가 필요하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러기에 남편들이여, 여자친구를 만드세요. 지금 이 이야기 하는 거 아니에요. 다만 이 부부 사이에서조차도, 가장 가까운 관계에서조차도 그 상대가 내 마음을, 속마음을 그냥 편안하게 틀어놓는 그런 상대가 잘 되지 않는다. 그만큼 그런 대상을 만나기란 참 어렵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부부간에 잘 지내셔야 합니다. 배우자를 너무 부정적으로 보지 말고 바가지 끌지 말고 웬만하면 아, 그렇군요 라며 공감과 긍정의 말, 서로의 마음을 알아주는 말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배우자에게만 그런 거 아니에요. 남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공감해 주는 말 많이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한번 저를 따라 같이 해보십시다. 아, 그렇군요. 아, 그랬구나. 부부간에 많이 하세요. 그렇게 노력을 하시고요. 그럼에도 여러분, 인간은 불완전하죠. 공감을 잘 해줘도요, 완전하지가 않습니다. 그 누구라도 상대방을 완전히 알아주는 것은 그건 아주 어렵습니다. 불가능에 가까운 거예요. 그러나 우리 마음을 아시는, 내 속을 잘 알아주시는 한 분 계십니다. 우리 주 예수님이십니다. 본문 십사 절 보십시오. 나는 내 양을 안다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나는 주님입니다. 내 양은 우리 성도입니다. 주님은 우리 성도의 마음을 잘 아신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안다는 것은 보통으로, 건성으로, 끝으로 안다는 말이 아니에요. 속속들이 내 속사정을 잘 아신다는 겁니다. 내가 어디에 약한지, 왜 불안해하는지, 왜 자주 넘어지는지, 왜 울고 있는지, 왜 기가 죽어 있는지 주님은 다 아신다라는 겁니다.
그가 나를 잘 아시는 이유는 우리와 함께하는 시간이 많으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본문에서 비유로 드신 양과 목자는 이 동고동락하며 함께하는 시간이 참 많습니다. 심지어 양이 잠을 자는 그때에도 이 목자는 그 양과 함께합니다. 중동 지방에서는 목자와 양들이 들판에서 야숙을 합니다. 일단 야숙지가 결정이 되면 목자는 주변에 있는 돌들을 모아서 둥그렇게 담을 치게 됩니다. 어, 그런데 특이한 것은 출입구에 따로 문을 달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 출입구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문이 없어요. 따로 문이 없습니다. 대신 이 목자가 출입구에 누워 스스로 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밤 사이에 자기를 넘어가지 않고는 도둑이나 맹수가 양을 끌고 갈 수 없게 하기 위함입니다. 다시 말해 한밤중에도 이 목자는 양의 문이 되어서 자신이 직접 문이 되어서 자신의 생명을 걸고 우리에 있는 양들을 지켜 보호해 준다는 것이죠. 그렇게 잠자는 순간에도 목자는 양과 함께합니다. 그래서 목자는 양을 잘 아는 겁니다. 그런데 주님도 바로 그러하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십 장 삼 절 보십시오. 십 장 칠 절 보십시오. 예수님이 자신을 가리켜 뭐라고 합니까? 나는 양의 문이라. 바로 그 출입구에 스스로 누워있는 그 목자, 그래서 양을 지키는 그 목자처럼 주님은 양의 문이 되어주신다라는 겁니다. 목자가 밤중에도 양의 문이 되어 함께함으로 양을 잘 아는 것처럼 주님도 늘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잘 아시는 것이죠. 또 이 목자는요, 양을 개별적으로 구체적으로 압니다. 목자는 하루 종일 양에게 풀을 뜯기다가 해가 기울어 그림자가 길게 늘어질 때가 되면 자기 양들을 공동 우리로 몰고 옵니다.
형편이 좋은 사람은 개인 우리를 가지고 있어서 그리로 양을 몰고 가지만 대부분의 목자들은 공동 우리로, 그러니까 여러 가정이 한 우리를 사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우리 안에 여러 가정의 양들이 함께 섞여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날 목자들이 와서 자기 양을 찾아갑니다. 그 수많은 양들 중에서 어떻게 자기 양을 분별해 낼까요? 그 모습이 요한복음 십 장 삼 절에 나와 있습니다. 하반절 보십시오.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낸다라고 했습니다. 이 목자는 자기 양 이름을 다 아는 거예요. 각각 부른다라는 것은요, 목자가 자기에게 속한 양들에 대해 하나하나 개별적으로 철저하게 알고 있음을 뜻하는 말입니다. 그렇게 각자의 이름을 부르면 그 목자에게 속한 양들은 자기 목자의 소리를 듣고 목자 앞으로 모여들어서 목자는 그 양들을 끌고 초원으로 나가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자기 양들을 구별해 내는 겁니다. 이렇게 목자는 양을 속속들이 개별적으로 잘 압니다. 목자는 예수님이시고 양은 성도들입니다. 예수님이 성도들을 그렇게 잘 아신다는 겁니다. 우리의 속사정을 속속들이 다 아십니다. 내가 어떤 형편과 처지에 놓여 있는지 우리 각자 각자에 대해서 우리 주님은 너무나 잘 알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주님이 나를 아시는 것을 본문 십사 절, 십오 절에 보시면 하나님이 예수님을 아는 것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보십시오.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아시는 것을 하나님이 예수님을 아시는 것에 비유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예수님은 일체이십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완벽하게 완전하게 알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아시되 하나님이 예수님을 아시는 것처럼 그렇게 완벽하게 완전하게 깊이 있게 정확하게 세밀하게 우리를 다 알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이 세상에서 나를 정말로 잘 아시는 분, 나를 제대로 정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는 분, 그러므로 그분은 이 세상에서 오직 주님밖에 계시지 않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처지가 어떠하든지 간에 예수님은 나를 가장 잘 알고 계신다 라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를 알아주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는 외로움에 휩싸일 때 예수님을 바라봅시다. 그분은 위험한 순간에도 나와 함께 하시는 양의 문이시고 나를 속속들이 아시며 나를 위해 자기 목숨까지도 버리시는 선한 목자이십니다. 내가 주님을 배신해도 그분은 나를 배신하지 않으십니다. 나를 향한 그분의 사랑은 영원합니다. 변치 않는 것입니다. 이런 주님이 계시니 얼마나 든든합니까? 그러니 외로울 때, 힘들 때, 고통스러울 때 우리는 뭘 해야 하겠습니까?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칠 절 보십시오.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내가 너에게 좋은 것으로 주겠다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너무나 좋고 힘이 되는 말씀입니다. 저 구절을 온전히 암송하지는 못하더라도 주소는 꼭 외웁시다. 마태복음 몇 장 몇 절이라고요? 칠 장 칠 절. 마칠칠이라고 꼭 외웁시다. 또 좋은 말씀이 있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입니다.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멘. 염려할 것 참 많죠. 그러나 나를 잘 아시는 예수님이 계시기에 우리는 그저 믿고 감사함으로 우리 구할 것을 주님께 아뢰는 것입니다. 이것도요, 암송하면 좋지만 온전히 못 외우시더라도 주소는 꼭 알고 계십시다. 빌립보서 몇 장 몇 절요? 예, 뭐라고 외워야 될까요? 예, 빌사육이라고 주소는 외웁시다. 저를 따라 같이 해봐요. 마칠칠 빌사육.
예, 마칠칠 빌사육. 모든 잠금을 푸는 만능 열쇠가 바로 마칠칠 빌사육입니다. 우리 잠깐 음악 한 곡 듣겠습니다.
어, 건강하셔야 돼요. 내가 만약 외로울 때면 내가 너를 위로해 줄게. 내가 만약 서러울 때면 내가 너의 눈물이 되리.
네, 나머지는 집에 가서 들으시고요. 방금 들으신 곡은 누가 불렀죠? 예, 윤복희 씨가 부른 여러분이라는 노래입니다. 대중가요로 널리 알려진 노래인데요. 이 곡의 가사가 이러합니다. 너가 만약 괴로울 때면 내가 위로해 줄게. 너가 만약 서러울 때면 내가 너의 눈물이 되리. 어두운 밤 험한 길 걸을 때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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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등불이 되리. 허전하고 쓸쓸할 때 내가 너의 벗 되리라. 나는 너의 영원한 형제야. 나는 너의 친구야. 나는 너의 영원한 노래야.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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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기쁨이야.
이 노래를 작사, 작곡했다고 알려진 오빠 윤항기 씨는 두 번이나 이혼을 하고 인생의 굴곡을 경험하며 아주 힘든 상황 가운데 놓여있는 동생 윤복희 씨를 위로하기 위해서 이 곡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때 그는 이런 마음이었답니다. 인생은 결국 외로운 것이고 우리는 고통스러운 길을 홀로 가야만 할 때를 만난다. 그 길은 누구도 함께 갈 수 없는 길이다. 가족도 함께 갈 수 없고 연인도 함께 갈 수 없다. 그 곁에는 오직 한 분 하나님만 동행하실 수 있다. 이제 처절하게 혼자만의 길을 가야 하는 복희, 내 동생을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길, 부디 저 아이를 불쌍히 여기셔서 힘 주시기를 기도하면서 이 곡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 노래는 천구백칠십구 년에 있었던 서울국제가요제에 윤복희 씨가 나와 불리어졌고 그 대에서 대상을 수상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노래에는 영어 가사가 있습니다. 윤복희 씨가 부를 때는 꼭 영어도 함께 부르는데요. 이 한글이랑 뜻이 조금 다른데 이걸 이 천구백칠십팔 년에, 그러니까 이 곡이 정식으로 발표되기 일 년 전인 천구백칠십팔 년에 윤복희 씨가 이미 만들었었다라고 해요. 그녀가 건강이 악화되어 입원해 있을 때에 옆방에 고 하용조 목사님이 입원해 계셨는데 그분을 위해 기도하던 중에 주님께서 영어로 자기에게 말씀을 해 주셨답니다. 그것을 기억해서 노트에 적었다가 만든 곡이 바로 이 곡이라고 합니다. 그 음성을 듣고 It's You라는 제목의 영어 가스펠을 만든 것인데요. 지금 막막하니 내가 지팡이니까 나만 잡고 따라와라. 너 외롭니? 내가 위로해 줄게.
내가 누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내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한 줄 아니. It's you. 그건 바로 너야. 라는 뜻으로 노래를 만들었답니다. 이 노래의 가사에 있는 나는 너의 영원한 형제야, 나는 너의 친구야, 나는 너의 영원한 노래야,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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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기쁨이야에 나온 나는 바로 주님을 뜻한 것이라고 윤복희 씨는 말했습니다. 바로 우리를 너무나 잘 아시는 목자 되신 주님께서 내게 하시는 말씀, 우리에게 하고 싶으신 말씀들이 이 여러분이라는 노래의 가사에는 가득 담겨져 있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은 나의 영원한 등불이 되십니다. 주님은 변치 않는 나의 친구가 되십니다. 나에 대해 나보다 더 잘 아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내 속마음을 완전히 아시는 이 세상의 유일한 분이십니다. 그 주님을 더욱 의뢰하여서 그 주님께 오는 한 주간도 모든 것 아뢰고 위로받고 힘얻고 용기 얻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